바랍니다. 잘 되길 바랍니다. 자, 애굽에 임한 네 번째, 네 번째 재앙인 파리 재앙으로 인해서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래서 풍요를 자랑했던 나일강 하구는 이제 파리가 들끓는 더러운 땅이 되고 맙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바로왕은 모세와 아론에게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타협안을 제시해요. 자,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타협함으로 조정해 보겠다. 네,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일 그대로 해야 되는데 좀 조정합시다, 하나님. 이거는 그 생각 자체로 잘못된 것이죠. 자, 그 바로가 제시한 타협안이 뭐였느냐? 이 땅, 즉 애굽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얼마든지 드려라. 내가 허락할 테니까. 너희들이 그랬지 않느냐? 출애굽의 목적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라고 했지 않냐? 여기서 얼마든지 떠나지 말고 얼마든지 제사 드리면 될 거 아니냐? 뭐 장소가 중요하냐? 어디서든지 드리면 얼마나 좋아. 완전한 종교의 자유를 허하노라. 이 땅에서 마음껏. 네, 이십오 절이죠. 이십오 절. 이십오 절입니다. 네. 자, 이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함께 읽으실까요? 예, 바소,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이 땅에서. 그게 타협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원하는 게 뭡니까? 모세와 아론이 거기 가서 나가서 사흘길 좀 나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애굽에서 내보내지 않는 대신에 종교의 자유를 마음껏 허락할 테니까 여기서. 장소 결코 중요한 거 아니야. 장소가 뭐가 중요해? 어디서든지 너희 하나님 어디서든지 계시는 분 아니냐? 아니, 말하자면 이런, 이런 식으로 타협안을 제시하는 것이죠. 자, 이런 제안에 만약에 우리라면은, 글쎄 모세라도 아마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까요? 우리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야, 이렇게 저 자존심, 자존심 센 양반이 저렇게 저렇게 자존심 세고 그런 양반이, 야, 이 정도 애원하면서 타협안을 제시하는 거 보면은, 야, 이거 쉽지 않았을 텐데, 야, 이 정도면 정말 많이 수그린 거야. 내가 저 양반을 아는데 정말 많이 수그린 거야. 그럼 이쯤에서 나도 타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하나님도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야. 저쪽에서 한 발짝 물러나면 나도 한 발짝 물러나서 타협점을 잡아가지고 그것을 하는 게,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닐까? 평안, 평화. 우리 하나님께서도 평화를 원하실 거야.
종교의 자유를 완전히 허락한다고 하지 않는가? 뭐 하나님은 어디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장소가 무슨 소용이 있어? 이 땅이 다 하나님 만드신 곳인데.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모세도 그런 생각을 조금이나마 하지 않았을까? 예, 보편적, 보편적인 인간이라면 아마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가 누군지를 아니까요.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요. 뭐 거의 신격화된 최고의 이 땅에서 존재인데, 예, 저 양반이 저 정도 굽혔으면 야, 이거 대단한 거야. 여기서 어떻게 다 그냥 깡그리 내 주장만 필 수 있을까? 아니, 하나 좀 물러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인간의 협상 방식이죠. 인간. 인간의 협상할 때 어떻게 합니까? 저쪽에서 하나를 제시하면 이쪽에서 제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가면서 이제 좁혀가면서 이제 타협점을 찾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바로 왕과 얘기 잘 나눠가지고 협상점을 찾아가지고 서로 좀 타협해라 라고 해서 보내신 것이 아닌 줄 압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즉 바로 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벗어난 상태에서 바로 왕의 이 압제로부터 수하로부터 벗어난 다음에 그 벗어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단호하게 거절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단호하게 계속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원하셨습니다. 그래 그대로 밀고 나가야지. 여기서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저기 제시하는데요, 좀 수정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수정하고 타협하라고 보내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전하고 그대로 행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에는 이 우상숭배로 가득한, 여러분 여태까지 다 이런 재앙의 그 대상들이 다 신입니다. 신. 그걸 다 믿었던 거예요. 그 우상숭배로 가득한 애굽 땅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에는 합당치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셔요. 우리 기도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 논리에 잘못 빠지면은 여러분 우상숭배로 가득한 곳에 거기서 예배를 드린다. 예. 장소도 장소 나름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애굽 땅에서 자그마치 얼마 동안에 살아왔습니까? 사백, 약 사백여 년 동안 대를 이어서 살아온 거예요. 대를 이어서. 그 애굽의 우상숭배에 젖어 있는 게 당연하죠. 그 여태까지 재앙으로 하나씩 무릎 꿇었던 그 모든 것들 다 애굽 사람들이 죄다 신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숭배의 대상들 아니었습니까? 그 이것들을 다 보면서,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을 딱 보란 듯이 애굽 사람들을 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을 주신 것도 있지만은 뭐냐, 이스라엘 사람들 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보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함께 그 문화에 젖어서 섬기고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봐라, 봐라.
그리고 어떻게든 열 가지 재앙은 시행돼야만 했었던 겁니다. 예. 그 거기다 금상첨화로 바로가 그렇게 자존심이 세고 그렇게 굽히지 않으니까 그 금상첨화 하나님께서 그걸 이용하신 거죠. 사용하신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섬기는 백성, 하나님의 선민이 되려면 그곳을 떠나지 않으면 안 됐던 것이죠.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아닙니다. 떠나야 할 것이 반드시 있으며 떠나야 할 곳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뭐 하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떠나야 될 때는 떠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협이 아닙니다. 타협. 우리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업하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 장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할 때는 타협 반드시 해야 됩니다. 타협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조건만 제시할 수가 없어요. 내가 원하는 조건에서 조금 더 더 강한 걸 들고 나가고, 그래서 하나씩 놔줄 것을 생각하고 타협합니다. 예. 가서 회의해가지고 절충안을 찾잖아요. 그럼 저기서도 자기 원하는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보다 센 거를 가지고 나와요. 나도 내가 원하는 거 그대로 갖고 액면 갖고 가는 거 아닙니다. 이것보다 내가 만약에 삼십이라는 것을 원한다면 한 사십이나 오십을 갖고 나가야 됩니다. 준비해갖고. 그 처음에는 오십을 얘기하죠. 그럼 저기서 뭐 제시할 거예요. 아, 그래, 알았습니다. 그럼 내가 사십을 또 깎는다는 얘기죠. 그럼 저쪽에서 하나, 여기서 해줬으니까 하나 해야 될 겁니다. 그럼 저기서도 하나 깎아요. 그 여기서 하나 깎고, 그래서 이걸 절충안을 서로 찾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것은 절충이 아닙니다. 비즈니스 딜이 아니에요. 비즈니스. 비즈니스 타협안이 아닙니다. 좋은 관계 맺으라고 바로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가지고 야, 잘 평화롭게 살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잘 내가 이걸 원하는 걸 줄 테니까 거기서 좀 어떻게든 한번 해봐라. 이거 아닙니다. 적당히 타협하자는 것이 아니라 허락은 할 테니까 애굽, 애굽을 떠나지만 말고 여기서 머물러 신앙하라. 이런 타협안, 네, 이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런 신앙 일대들이 있죠? 신앙 일대들 참 힘듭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미신과 유교로 찌든 집안이에요. 거기서 신앙 일대 그리스도를 믿게 됐다 그거예요. 얼마나 핍박이 심하겠습니까? 뭐 영으로 싸우는 거죠. 그냥 예, 전쟁이죠, 전쟁. 그래서 눈물 나는 그 숱한 핍박을 뚫고 정말 내가 이길, 영적으로 이길 찰나요. 이길 찰나. 그때 집안의 어른이 보통 이런 타협안을 제시하죠. 늘 서슬퍼렇던 고집이 참 대단했던 그 어르신이 그 고집을 꺾고 그 집안에서 그런 어른이 고집을 꺾고 이러죠. 보통 그래요. 그래, 교회는 마음껏 가라. 신앙의 자유를 허락한다. 다만 우리 집안의 규례는 벗어나지 말고 조상님께 제사는 꼭 참석한다.
이런 조건을 걸고 이제 타협안을 제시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보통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야, 정말 저 꼬장꼬장한 양반이 예, 하나도 굽히지 않는 제사, 집안 문제 제사, 또 이 조상님 섬기는 거 하나도 하지 않던 그 유교, 유교 탄단히 쩌던 저 양반이 저 정도 굽히는 것은 정말 거의 저기 자기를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야, 나도 정말 정말 나도 이 집안의 자손이라면 나도 좀 미안한 감을 가져야지. 나도 한 가지는 좀 희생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떻게 다 백 퍼센트 이룰 수 있나? 그러니까 집안의 경계는 벗어나지 말고 그냥 제사만 드려주자. 신앙의 자유, 교회는 열심히 나가고 제사 드리는 데만 그 하루만 그냥 해주자. 예, 그러다가 나중에 기회 봐서 이것까지 끊어버리지, 끊어버리지 뭐. 말하자면 이런 절충안을 가지고 이게 타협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정말 그게 끊어질까요? 예, 하나를 허용하면 이게 두 개 허용하기 쉽고 또 흐려지기가 쉬워요. 처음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의 절충안에 대한 모세의 있을 법한 마음, 여러분 이게 우리 성도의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그런 집안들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완전히 승리하지 못하고 그 완전히 승리할 그 찰나에 타협 절충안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끄나풀을 하나 남겨둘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전세가 다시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세가 뒤집어져요. 여러분 보십시오. 바로 왕이 그 재앙, 재앙의 위기에서 벗어나니까, 그, 어, 그러니까 일단 급한 불을 끄고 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음이 또 변합니다. 예, 또 강팍해져가지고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딴소리 하잖아요, 바로 왕이. 그래 다행히 모세는 여기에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이십칠 절. 자, 이십칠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제가 여기 왔습니다. 타협할 수 없습니다. 사흘길쯤 가라, 가라고 하셨습니다. 아, 가야 됩니다. 여기 떠나야 됩니다. 여기서 자유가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 자유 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떠나야 합니다. 사단 마귀의 그 압제에서부터 떠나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로부터 떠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떠나서 예배하는 게 문제지, 어디서든 예배하겠다, 어디서든 그 안에서 그 예배가 제대로 되겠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시끄러운 시장터나 뭐 요란한 말이죠, 술 마시고 술 파티하는 데서 난 예배 드릴 거야, 거기서 성경 볼 거야, 기도할 거야, 그게 됩니까 그게? 아, 물론 할 수야 있죠. 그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제대로 된 예배가 또 기도가 성경 통독이 나오겠냔 말입니다. 예, 술 파티가 벌어지고 난장판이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이십칠 절처럼 이 다행히 모세가 타협하지 않고 여기서 우리는 하나라도 절충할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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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은 그대로 하는 게 순종이지 타협하는 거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순종이 아닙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대로 끝까지 내가 해야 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로 하라고 저를 보내신 것이지, 아예 바로 왕이여 당신하고 이렇게 타협하라고 보내신 게 아닙니다. 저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할 겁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하죠. 자, 이토록 단호하니까 바로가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로 나가는 거 그래 허락한다. 허락한 거 어쩔 수 없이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전히 또 조건을 붙입니다. 또 조건을 붙여요. 또 다시 타협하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이죠. 이십팔 절. 자, 이십팔 절 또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아, 가긴 가되 떠날 수는 있다. 그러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고. 돌아오는 소리예요. 돌아오라는 소리예요. 예, 멀리 가서 떠나는 게 아니라 멀리 가지는 말고 너무 거기 광야에 깊숙이 빠지지는 말아라. 돌아올 생각해라. 그리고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음. 그러니까 나와 또 하나님 신앙 같이 하라 그거예요. 그 같이 하라. 간구하는 것을 같이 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애굽의 경계에서 벗어나, 그래 그건 하되 멀리 가지는 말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올 생각을 하라. 이스라엘에게 결코 완전한 자유를 주고 싶지 않은 모양입니다. 자, 이 말은 뭐냐? 하나님도 섬기고 바로 왕도 섬기고 같이 해라, 같이 해라. 너무 멀리 가지는 말아라. 말하자면 이런 얘기입니다. 기독교 신앙에 너무 깊이 빠지는 마라. 가긴 가. 교회 가는 건 내가 허락해, 허락해 줄게. 너무 깊이 빠지는 말아라. 여러분 이런 말 많이 들어보신 분 많이 있잖아요. 교회에 너무 빠지지 말아라. 너무 맹신하지 말라. 완전히 빠지지 말아라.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얘기예요. 곧 자주자주 돌아오고 쉽게 쉽게 돌아올 수 있도록, 쉽게 쉽게 우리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너무 깊숙이 빠지지는 말아라. 예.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도록 왔다 갔다 해라. 왔다 갔다 해라 그거예요. 완전히 분리되지는 말고 왔다 갔다. 너무 멀리 가지는 말고 근처에서 그래 교회 가라. 신앙생활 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생각해라. 공존해 공존 같이 하자 그런 얘기죠. 이런 식의 회유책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죠. 너무 빠지지 말래요. 모르는 소리입니다.
자, 이런 회유책 타협안을 일단 벗어놓고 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재앙을 벗어놓고 벗어나고 보자. 일단 급한 불은 끄고 보자, 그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파리 재앙이 물러가고 살만하니까 어떻게 변합니까? 삼십이 절이죠. 삼십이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않습니다. 예, 보내긴 뭘 보내요? 안 보냅니다. 급한 불만 끄고 보자, 그겁니다. 절충한 타협안을 제시하죠. 그 타협안 제시하는 거 그대로 해보십시오. 그래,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그 완전히 그러면 마음을 돌릴까요? 아닙니다. 또 다시, 또 다시, 예, 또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아마 더 크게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뭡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은 뭡니까? 여러분, 뭐 다 승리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런 바로와 이 모세와의 그 영적 전쟁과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실 것이고, 뭐 새벽에 나올 수 있다면은 아마 이 단계는 뛰어넘으신 분들도 대부분이실 것이고, 그러나 이제 온라인으로 말씀 듣고 하는 분들은 안 그런 분들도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많이 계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런 전쟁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꾸 타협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게 가족에서도 그럴 수 있고 또 집안에서도 교회는 마음껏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되, 야, 이것만큼은 안 된다. 이것만큼은 네가 너도 한 발짝 물러나야 된다. 그래서 그 타협한 가운데 타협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리고 내가 완전한 승리를 이루려고 하는데 또 타협안이 또 제시되는 경우도 있었을 것이고, 이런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물론 조금씩 양보하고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 세상에서는 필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비즈니스 할 때, 또 사업할 때, 또 직장에서, 자, 이런 관계가 필요하죠. 어차피 타협해야 되는 것이죠. 타협하지 않고 내가 한 발짝 물러나지 않고 됩니까? 회의할 때죠. 회의할 때. 예. 우리 교회에서 회의할 때라든가 또 여러 가지 일을, 행사를 진행하고 할 때, 아니 저쪽 생각 있고 내 쪽 생각이 다르다면은 또 한 발짝씩 물러갈 줄 알아야죠. 예, 필요한 덕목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 그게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그게 수단이요 잘하다는 것이지 진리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죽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경우는 얼마든지 우리가 타협하고 절충안을 만들어서 이제 일을 하나, 예, 일치점을 찾아가지고 일 진행하는 거, 이게 지혜로운 방식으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좋은 덕목이에요. 좋은 덕목이에요. 물러나지 뭐 않고 그냥 내 고집대로 하겠다, 이건 참 힘든 문제입니다. 그럼 그거 왕따 당하고요. 그거 그 제대로 안 됩니다. 그냥 항상 그냥 박힌 돌처럼 항상 이 문제가 생기기 쉽죠. 타협해야 돼요.
우리 그 외의 것들 가운데. 그러나 진리의 문제라면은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거 있잖아요. 이런 문제. 우상이냐 하나님이냐 이런 문제. 하나님과 함께 다른 것을 함께 섬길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아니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는 결코 타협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타협 자체를 완전히 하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타협하고 절충할 방식, 인간 방식에 그런 건 많이 있죠. 가정에서도 그렇죠. 가정에서도. 우리 형제들까지도 그렇고 끼리도 그렇고 또 직장에서 아이 다 해야 되죠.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느냐 아니면 우상을 섬기는 일이냐, 이게 성경의 진리에 관한 일이 진리 사수에 관한 것이냐 아니냐, 예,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됩니까? 조금이라도 세상에 바로 왕에게 사단에게 양보해서는 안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정치적인 타협이 아닙니다. 정당과 정당 사이 타협하잖아요. 우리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비즈니스 협상이, 협상 있지 않습니까? 비즈니스 협상, 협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이 죽고 사는 절박한 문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영이 죽고 사느냐 그겁니다. 우리 가족이 죽고 사느냐 그겁니다. 내 자손들의 영이 죽느냐 사느냐, 이런 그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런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는 한치의 타협도 없다. 하나님 원하시는 그대로, 모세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대로 행해야 된다 그겁니다. 자, 확고한 이런 믿음의 태도로, 태도로 여러분 믿음의 신앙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진리를 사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에서는 평화를 원하고 또 타협과 절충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는 그렇지만은 좋은 덕목이기도 하고 우리가 양보도 해야 되는 거 분명히 맞지만은, 그러나 진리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을 섬기느냐 우상과 함께 섬기느냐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영이 죽느냐 사느냐 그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지금 절대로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라도 허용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대로 주님의 뜻에 따라 진리를 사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 영이 복을 받고 우리 자손이 복을 받고 대대로 하나님께 크게 영광 올려드리고 기쁨 드리는 쓰임받는 교회와 가정과 우리 성도들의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 있나이다. 잘 지키게 하옵소서. 하나의 오점도 남기지 않고 섞이지 않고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상태로 순수한 신앙을 잘 지키는 우리 안양성결재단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 함께 하셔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육적인 건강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하고 아픈 곳이 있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섬기는데 누가 되는 일 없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지킬 만한 것 가운데 마음을 잘 지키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 가운데 불순적인 생각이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의 생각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염려와 걱정 생각, 어두운 생각 들어오지 않도록 주님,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성령님 지켜 주시옵소서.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